2025년 가을, 서울의 아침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출근길의 인파, 붐비는 카페, 뉴스 속 경제 해설까지도 늘 보던 풍경이었다. 그러나 그날의 뉴스에는 한 가지가 사라져 있었다. 한때 화면을 가득 채우던 금사상 최고가 경신이라는 자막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앵커의 목소리에서도 그 흥분은 사라졌다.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다시 주식, 부동산, 소비지수로 옮겨가 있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모든 매체가 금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마치 아무 일도 없던 듯 조용했다. 마포의 한 카페, 55세, 전직 은행원 민준 씨는 휴대폰 화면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다. 이상하네. 금이 이렇게 조용할 수도 있나요? 그의 시선에는 묘한 확신이 섞여 있었다. 시장이 잠잠할 때 경험 많은 사람은 그 속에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을 느낀다. 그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천천히 말했다. 진짜 움직임은 늘 조용할 때 시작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역사 속에서 금은 늘 그렇게 부활했다. 1970년대 닉슨 쇼크 직후에도, 2008년 금융위기 직후에도 사람들은 금이 끝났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때마다 금은 더 높이 솟았다. 지금의 침묵 역시 같은 패턴의 반복일 뿐이었다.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화폐 시스템이 얼마나 신뢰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다. 돈의 가치가 흔들릴 때마다 금은 세상의 기준점으로 돌아온다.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것은 표면적인 파도에 불과하다. 진짜 흐름은 그 아래에서 전 세계가 짊어진 부채의 산과 무너져가는 신뢰의 토대 위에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다. 한국의 상황도 다르지 않다. 정부 부채는 이미 100조 원을 넘어섰고 가계 부채는 1 900조 원에 육박한다. 대부분의 가정이 빚으로 집을 사고 생활을 이어가며 원화의 가치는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 사람들은 예금의 숫자를 보며 안심하지만 시장은 그 숫자 뒤에서 서서히 신뢰를 깎아내리고 있다. 요즘은 지하철역에서도 금을 살 수 있다. 손바닥만 한 자판기에 카드를 꽂으면 일짜리 금이 작은 상자에 담겨 나온다. 젊은 세대조차 이렇게 말한다. 이건 투자라기보다 나를 지키는 보험이에요. 그 말은 세대를 초월한 감각을 담고 있다. 화폐의 신뢰가 흔들릴수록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진짜 가치를 찾는다. 민준 씨는 다시 휴대폰 화면을 켰다. 그래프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가격.
그러나 그는 미소를 지었다. 이게 바로 폭풍 전의 고요죠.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단했다. 시장의 소음이 사라질 때 진짜 사이클은 이미 진행 중이다. 창밖으로 가을 햇살이 한강 위에 부서졌다. 금빛 물결이 번지며 잔잔한 바람을 따라 흔들렸다. 그 순간 민준 씨는 생각했다. 사람들은 뉴스가 조용할 때 안심하지만 역사는 그 고요 속에서 가장 큰 변화를 준비하죠. 카메라는 그의 손에 들린 커피잔을 비춘다. 금빛 햇살이 잔 표면 위에서 반사된다. 그리고 나레이션이 천천히 이어진다. 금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단지 다음 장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을 뿐이다. 세상 모든 금융위기는 결국 하나의 단어로 귀결된다. 부채. 오늘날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모든 수치의 밑바닥에는 이 거대한 빚의 사슬이 자리 잡고 있다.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38조 달러를 넘었고 일본은 GDP 대비 부채 비율이 250%에 달한다. 유럽의 주요 국가들도 100%를 넘나들며 한국 역시 2025년 기준 정부와 가계 부채를 합치면 GDP의 2배를 초과했다. 이제 각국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많지 않다. 첫째, 국민에게 세금을 더 걷고 지출을 줄이는 극단적 긴축. 둘째, 채권을 갚지 못한다고 선언하는 디폴트. 셋째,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길, 통제 가능한 인플레이션이다. 즉, 화폐의 가치를 서서히 떨어뜨려 실질 부채를 줄이는 방법. 이 선택은 겉보기에 합리적이다. 사람들은 급격한 파산보다는 물가 상승을 견디는 편을 택한다. 하지만 그 대가로 돈의 신뢰가 조금씩 침식된다. 지갑 속 화폐는 그대로지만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빵과 우유의 양은 해마다 줄어든다. 이것이 인플레이션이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다. 그렇다면 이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자산은 무엇일까? 답은 언제나 같았다. 금. 금은 이자를 내지 않지만 누구의 부채도 아니다. 정부의 약속에도 중앙은행의 정책에도 기대지 않는다. 달러가 흔들릴 때, 채권이 위험해질 때 사람들은 다시 금으로 눈을 돌린다. 그건 단순한 본능이 아니다. 지난 수백 년 동안 반복된 역사적 반응이다. 지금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겉으로는 달러 시스템을 지지한다고 말하면서도 뒤로는 꾸준히 금을 사들이고 있다. 2023년, 2024년 연속 두 해 동안 중앙은행의 금 매입량은 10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한마디로 그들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미래의 통화 체계를 준비하고 있는 셈이다. 한국은행도 예외가 아니다. 10년 동안 금을 한 톨도 사지 않던 그들이 2025년 들어 다시 매입 검토를 공식화했다. 104톤, 외환보유액의 약 2% 수준. 그 수치는 선진국 대비 터무니없이 낮다. 미국과 독일은 각각 70% 이상을 금으로 보유하고 있다. 한국은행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 단순히 수익률 때문이 아니다. 원화 신뢰를 지탱할 진짜 담보를 다시 확보하려는 몸부림이다. 이 모든 흐름이 의미하는 것은 명확하다. 세상은 지금 조용히 화폐의 시대에서 실물의 시대로 이동하고 있다. 그리고 그 전환의 중심에는 언제나 금이 있었다. 창밖의 하늘이 서서히 붉게 물든다. 민준 씨는 커피잔을 들어 올리며 낮게 말했다. 정부가 인플레이션을 선택하는 순간 시장은 이미 금을 선택한 겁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빚의 시대가 계속될수록 금의 시간은 더 길어질 것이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는 종종 정보가 아니라 시점에서 갈린다. 시장을 움직이는 거대한 손들은 언제나 조용히 그리고 일찍 움직인다. 지금 그 손이 향하는 곳은 단 하나, 금이다. 2024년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은 145톤을 기록했다. 이는 지난 100년 중 가장 많은 수치였다. 특히 폴란드, 중국, 터키, 카타르 같은 신흥국들이 달러 대신 금을 사들이는 움직임이 뚜렷했다. 이들은 공개적으로는 달러 중심의 시스템을 존중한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손은 이미 신뢰의 이동을 실행하고 있었다. 왜 그럴까? 미국의 부채는 38조 달러를 넘어섰고 유럽연합의 국가들도 GDP의 90%를 웃도는 부채를 안고 있다. 화폐는 넘쳐나지만 신뢰는 점점 희미해진다. 중앙은행들은 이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종이 위에 약속을 줄이고 무게가 있는 자산을 늘리는 것이다. 한국은행도 마찬가지다. 104.5톤. 지금의 금보유량은 전체 외환보유액의 2% 남짓이다. 미국의 70%, 독일의 66%, 일본의 7%와 비교하면 터무니없이 낮은 수치다. 그래서 2025년 10월 블룸버그는 한국은행이 10년 만에 금 추가 매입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다. 이는 단순한 포트폴리오 조정이 아니다. 한국 경제의 신뢰 기반을 재건하려는 신호다. 달러의 변동성이 커질수록 원화의 신뢰는 흔들린다. 그때마다 한국은행은 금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금은 이자를 내지 않지만 위기 때는 어떤 통화보다 강한 방패가 된다. 왜냐하면 금은 누구의 부채도 아니기 때문이다. 최근 한국 내 인플레이션율은 3% 안팎에서 유지되고 있지만 식료품, 에너지, 주거비 같은 체감 물가는 훨씬 빠르게 오르고 있다. 국민들은 통계보다 지갑의 현실을 믿는다. 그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원화 대신 금을 찾기 시작한다. 이것이 바로 중앙은행이 금을 사들이는 이유다. 그들은 공포를 말하지 않는다. 그저 금고를 조용히 채워나간다. 그리고 시장의 방향은 그 순간 이미 결정된다. 서울 남대문 인근 오래된 금은방의 유리 진열장 안에서 금빛이 은은하게 빛난다. 민준 씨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삭인다. 결국 신뢰는 돌아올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게 바로 금이에요. 요즘 서울의 거리에는 묘한 풍경이 늘었다. 지하철역 한쪽에 놓인 금 자판기 앞에서 사람들이 줄을 선다. 카드를 넣으면 작은 상자 안에서 일짜리 금이 떨어진다. 그 장면은 마치 새로운 시대의 상징 같다. 주식 대신 금을 사고 예금 대신 실물을 쌓는다. 금은 이제 사치품이 아니라 불안한 시대를 견디는 보험이 되었다. 2025년 들어 한국의 개인 금 수요는 전년 대비 20% 이상 증가했다. 특히 20, 30대의 젊은 세대가 ETF보다 직접 손에 쥐는 금을 선호하기 시작했다. 가상화폐는 변동성이 크지만 금은 잠을 잘 자게 해준다. 그들의 말 속에는 단순한 투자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사람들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진짜 가치를 찾는다. 그런데 이 조용한 열기에는 보이지 않는 문제도 있다. 한국은 자체적으로 금을 거의 생산하지 못한다. 2024년 한 해 동안 국내 생산량은 130kg 남짓, 전 세계의 0.004% 수준에 불과하다. 즉, 우리가 쓰는 금의 대부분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공급이 한정된 상황에서 수요가 조금만 늘어나도 가격은 즉각적으로 튀어오르는 구조다. 전문가들은 이를 얇은 시장, thin market이라 부른다. 그래서 요즘 나타나는 김치 프리미엄 현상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현재 국내 금 시세는 런던 시세보다 약 15-20%가량 비싸게 거래된다. 이건 단순한 투기 과열이 아니다. 국내 시장에서 금이 실제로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다. 팔 사람은 없고 살 사람만 남은 시장. 이런 구조에서는 작은 거래에도 가격이 크게 요동친다. 문제는 이 흐름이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이다. 세계적으로도 금의 공급은 빠르게 줄고 있다. 지구 전체 매장량은 약 5만 8천 톤, 현재 속도로 채굴하면 20년도 남지 않았다. 더 큰 문제는 질이다. 이전엔 광석 1톤에서 10G 나왔다면 지금은 1만 나와도 풍부하다고 말한다. 인건비와 연료비, 환경 규제까지 겹치며 신규 금광 개발은 사실상 멈춰섰다. 그날 저녁 민준 씨는 뉴스를 보다 웃었다. 요즘 금이 너무 비싸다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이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비싸진 게 아니라 남지 않은 거죠.
그 한마디는 이 시대의 본질을 찔렀다. 돈은 늘어나지만 금은 줄어든다. 결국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욕심이 아니라 구조다. 시장에 떠도는 금의 양이 줄어들수록 남는 것은 오직 희소성의 가치뿐이다. 밤이 깊어질수록 서울의 불빛은 차갑게 반짝였다. 민준 씨는 창가에 앉아 노트북을 켜고 차트를 바라보았다. 그의 시선이 멈춘 곳에는 단 하나의 숫자, 40 현재 온스당 금 시세였다. 그러나 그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이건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그가 꺼내든 자료에는 흥미로운 계산이 있었다. 미국의 본원통화 약 5조 달러, 미국이 보유한 공식 금 8 133톤. 이 두 수치를 나누면 온스당 약 2만 1천 달러라는 결과가 나온다. 바로 화폐 신뢰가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이론적 균형 가치다. 현재 가격은 그 5분의 1 수준이다. 단순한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세계 통화 시스템이 안고 있는 왜곡의 크기를 보여주는 지표였다. 지금 금은 고평가가 아니라 저평가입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누군가의 희망이 아니라 역사적 계산이에요. 그 말에는 근거가 있었다. 1930년대 대공황 직후 금 가격은 5배 상승했다. 1970년대 닉슨이 금본위제를 폐지했을 때도 금은 6배 폭등했다. 그리고 2019년 이번 사이클의 출발점. 그 이후 금은 이미 3배 가까이 올랐다. 그러나 과거 패턴을 보면 평균 10, 12년의 상승 사이클이 완성되기 전까지 금은 멈춘 적이 없었다. 그렇다면 2030년은 지금의 중반, 아직 절반이 남아있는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 그는 노트를 덮으며 말했다. 금은 속도가 아니라 시간으로 승부합니다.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다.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바닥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는 사람이다. 창밖 한강 위로 가을바람이 불고 가로등 불빛이 물결 위에 흔들렸다. 그 빛은 마치 금빛처럼 잔잔히 번져갔다. 민준 씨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속삭였다. 언제 사야 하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들고 갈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죠. 역사는 늘 같은 메시지를 반복한다. 부채가 폭증하고 화폐 신뢰가 무너질 때 금은 다시 세상의 기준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순환의 한가운데 서 있다. 늦은 오후 대구의 오래된 찻집. 창문 너머로 햇살이 기울고 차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잔잔히 울린다. 60세의 노련한 투자자 지훈 씨는 테이블 위에 두 개의 금속 덩어리를 올려놓았다. 하나는 묵직한 금빛, 다른 하나는 은은한 은빛이었다. 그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금은 지키는 별이고 은은 날아오르는 별이죠. 그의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다. 수십 년간 시장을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결론이었다. 금은 불안한 시대의 안정을 상징하고 은은 변화의 시기에 기회를 상징한다. 두 자산은 서로 다른 길을 가지만 항상 같은 하늘 아래에서 균형을 이루며 빛난다. 지훈 씨는 노트를 펼치고 펜으로 간단한 비유를 적었다. 금 3, 은 1. 이게 내 포트폴리오의 기본 구조입니다. 그는 덧붙였다. 금이 중심을 잡고 은이 수익을 높이죠. 안정과 기회의 균형, 그게 시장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예요. 실제로 2008년 금융위기 당시 은값은 반토막이 났지만 이후 회복기에는 금보다 훨씬 빠르게 상승했다. 변동성은 크지만 상승의 속도도 그만큼 강렬하다. 게다가 은은 산업용 수요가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 태양광, 반도체, 전기차, 의료기기, 현대산업의 핵심 기술이 모두 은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경기 침체기에는 약세를 보이지만 인플레이션이 본격화될 때는 항상 금보다 먼저 불이 붙는다. 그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말했다. 금과 은의 비율이 80을 넘을 때 그건 시장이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신호예요. 그때 금의 일부를 팔아 은으로 옮기면 위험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을 수 있죠. 그의 말은 단순한 투자 전략을 넘어선 철학이었다. 뉴스에 흔들리지 않고 헤드라인 대신 역사를 읽는 자세. 그것이 진짜 투자자의 태도였다. 그날 저녁, 서울의 거리에는 금방기의 불빛이 다시 켜졌다. 퇴근길 직장인들이 줄을 서서 금을 사고 젊은 커플이 작은 금괴를 나눠 들며 웃었다. 그 장면은 말보다 강했다. 금은 세대를 넘어 신뢰를 전하는 언어였다. 나레이션이 조용히 흐른다. 금은 믿음의 시험이고 은은 인내의 보상이다. 모든 사이클은 고요 속에서 시작되고 준비된 자만이 그 기회를 맞이한다. 카메라는 하늘을 비춘다. 금빛과 은빛이 섞인 저녁 노을. 그 빛은 마치 두 별이 함께 떠오르는 듯했다. 세상은 변하고 돈의 이름은 바뀌어도 금과 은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다. 그들은 폭풍이 오기 전 고요 속에서 길을 비추는 두 개의 등불이다.